인생은 짧고 마음은 길다. 정약용 선생의 단 한 문장은 우리가 왜 마음을 잘 다스려야 하는지 그 이유를 아주 깊고 단단하게 설명해 줍니다. 오늘은 다산 정약용의 삶을 꿰뚫는 명언을 바탕으로 50대 이후의 인생에 꼭 필요한 삶의 태도와 마음가짐을 잔잔하면서도 울림 있게 전해드립니다. 여러분의 남은 삶이 단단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조용히 시작합니다. 마음을 먼저 다스려라. 마음이 바르면 몸이 따르고 마음이 흐트러지면 삶도 흩어진다. 정약용은 모든 삶의 근본을 마음에서 찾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마음이 바르면 몸이 따르고 마음이 흐트러지면 인생이 흔들린다. 우리는 나이를 먹어갈수록 마음이 강해지는 줄 알지만 실은 나이 들수록 마음이 약해지고 쉽게 흔들립니다. 몸의 힘은 빠져가는데 마음의 중심까지 흐려지면 작은 말에도 상처받고 작은 일에도 스트레스를 크게 느끼게 됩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마음의 병은 마음으로 다스려야 한다. 50대, 60대 이후의 삶은 몸보다 마음을 지키는 기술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서운한 말은 오래 품지 말고 끌어안아야 할 마음은 따뜻하게 안고 흘려보낼 것은 흘려보내는 것. 그것이 정약용이 말한 인생의 핵심이었습니다. 오늘을 바르게 살라. 하루를 바르게 살면 그 하루가 쌓여 평생이 된다. 정약용은 작은 하루를 매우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는 기록했습니다. 하루의 태도가 곧 인생의 방향을 바꾼다. 우리는 흔히 큰 변화를 기대하지만 정약용은 오히려 작은 반복을 강조했습니다. 오늘 10분이라도 움직였는지, 오늘 5분이라도 마음을 비워봤는지, 오늘 스스로에게 따뜻한 말을 했는지, 이 작은 쌓임이 결국 인생 전체를 바꿉니다. 정약용은 실천을 말할 때마다 항상 작은 한 걸음을 이야기했습니다. 천리길도 한 발을 내딛는 데에서 출발한다. 나이가 들수록 큰 결심은 필요 없습니다. 대신 오늘을 조금 더 바르게, 오늘을 조금 더 따뜻하게 사는 것. 그게 인생 후반전의 승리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자신의 삶을 스스로 일으켜라. 남을 탓하면 인생이 멀어지고 나를 돌아보면 인생이 보인다.
정약용의 명언 중 가장 유명한 말 중 하나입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남을 탓하는 마음을 버려야 바른 길이 열린다. 누군가 때문에, 환경 때문에, 과거 때문에 지금의 내가 된 것이 아닙니다. 정약용은 혹독한 유배 생활 속에서도 절망 대신 자기 성찰을 택했습니다. 그는 기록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하라. 남을 탓하는 순간 할 수 있는 일도 잃는다. 50대 이후의 삶은 남 탓이 아니라 나의 선택을 바라보는 순간부터 달라집니다. 내 감정을 돌아보고, 내 습관을 돌아보고, 내 삶을 바로 세우는 것. 정약용이 말한 자기 성찰이 결국 인생을 다시 세우는 힘이 됩니다. 사람을 귀하게 대하라. 사람을 잃으면 인생을 잃고 마음을 얻으면 세상을 얻는다. 정약용은 관계를 매우 귀하게 여긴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친구를 귀히 여기면 인생이 따뜻해진다. 나이가 들수록 관계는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대신 따뜻한 단 한 사람, 나를 이해해주는 몇 명이면 충분합니다. 정약용은 또한 이렇게 남겼습니다. 말은 쉽지만 마음을 얻기는 어렵다. 그렇기에 말 한마디에 담긴 온도, 작은 배려 하나가 평생의 인연을 만들기도 하고 평생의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는 강조했습니다. 말을 조심하라. 말이 사람을 살리고 말이 사람을 떠나게 한다. 50대 이후의 인생은 말보다 표정, 설명보다 따뜻한 태도, 강함보다 부드러움이 더 큰 힘을 갖습니다. 결국 인생은 마음먹기에 달렸다. 뜻을 굳게 세우면 흔들림 속에서도 자신을 지킨다. 정약용의 마지막 조언은 단순합니다. 마음을 세우면 길이 보이고 마음을 놓아버리면 삶도 흩어진다. 우리는 누구나 흔들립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흔들리고 경험이 많아도 흔들리고 강한 사람도 마음 앞에서는 약해집니다. 하지만 마음의 중심을 단단히 세운 사람은 어떤 바람이 불어도 쓰러지지 않습니다. 정약용이 우리에게 남긴 마지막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마음을 지키는 자가 인생을 지킨다. 이 말을 오늘 듣는 여러분의 마음속에 조용히 남겨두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그리고 남은 인생이 조금 더 평온해지길 바라며 정약용의 마음가짐 이야기를 마칩니다.